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 김용만입니다. 제 앞에 영상 잘 보셨죠? 자, 우선적으로 이 활자를 보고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쓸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자형을 바꾸는 그런 시도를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처음부터 너무 욕심이 앞서서 소위 진짜 뛰지도 기지도 못하는데 뛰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렇듯이 그 단계를 그 욕심에 앞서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피곤해지고 지치죠. 그냥 천천히 하나하나, 또 주변에 선생님을 모시고 있으면은 선생님이 지도에 따라서 하나하나 이렇게 그 밟아 나가시다 보면은, 그러니까 과정을 즐기시라는 얘기예요. 어느 순간 나도 고수의 경지에 다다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형단 표정을 가지고 합니다. 이건 앞에서 제가 하나 써놨어요. 자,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앱 자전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는데, 자형 자체가 굉장히 여러 스타일로, 그렇죠. 느낌 차이가 많이 나죠. 저는 요걸 가지고 우선 하나 써봤습니다. 자, 똑같은 형태인데도 약간의 이런 변화를 줌으로써 굉장히 다른 느낌을 받죠. 역시 마찬가지로, 자, 여기 그 앱 자전에 보면 여기 삐쳐 내려오는 이 부분이 좀 짧죠. 근데 저는 여기서 좀 길게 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짧은 걸 좀 길게 했고, 이렇게 변화를 주면서 새로운 그런 그 조형을 찾아가는 그런 재미가 쏠쏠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 형자는 먼저 써놓은 게 있으니까 이제 단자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제 한 번에 탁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형 자체가 많진 않아요. 앱 자전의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오체자전 이런 거 하나씩 준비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어깨도 이렇게 각이 진 게 좋은데 좀 둥글게 돼 있네, 원필로 돼 있네, 이런 경우에는 이건 또 너무 방정하고, 그러면 조금 그 변화를 주는 이제 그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이 있으면 좋으니까 요 형태를 가지고 기본으로 잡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옮겨 놓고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서 하니까는 그 글씨 자체가 보이는 게 아니고 붓 머리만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주 제가 제 영상 잘 안 보는데 확인하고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좀 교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자, 이제 필법을 본인이 배운 필법을 가지고 적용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조금 변화를 많이 줄게요. 제가 쓰는 붓이 굉장히 작죠. 근데도 이렇게 크게 나오죠. 꼭 큰 붓 가지고 크게, 이제 큰 붓이어야지 크게 쓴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좀 더 변화가 생겼죠. 그렇죠? 모양이 많이 다르죠. 이걸 기준으로 보고 쓰는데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매산자를 반드시 하는 경우도 있고 살짝 기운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좀 굉장히 그 사이를 빽빽하게 좁혀놨죠. 그리고 공통적인 부분이 있어요. 가운데 가로획을 굉장히 가늘게 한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점도 이렇게 찍었습니다. 반대로 각을 탁 주고 어떻습니까? 모양이 많이 달라지죠. 그렇죠? 느낌도 달라지고. 네, 이런 거를 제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셔서 하나하나 이렇게 해보세요. 새로운 또 재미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겉표. 보통 이게 한자를 그래도 어느 정도 그 한자 지식이 있는 분들은 좀 쉽게 쉽게 이렇게 그 자전도 활용도가 높은데, 어쩌다 보니 한자를 등한시한 분들 계세요. <laughs> 그러면 한자 공부하느냐고 좀 골치가 좀 아프실 수도 있어요. 네, 보통 묘지명이 굉장히 화려하고 좋다고 그랬죠. 리듬도 많고. 자, 아무리 멋있어도 내 스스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자연 흐트러지는 거 꼭 생각하고 쓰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보이라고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다 지금 넘겨가고 있어요. 자, 앞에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자, 저는 요거 묘지명 요걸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것도 이제 그 가로획이 3개나 나오잖아요. 조금 리듬을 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앙평부 그러죠. 살짝 이렇게 올라간 듯하게 쓰고 반드시 쓰고, 그 다음에 이건 살짝 굽게 써도 되고 직선으로 써도 됩니다. 왼쪽 길게 나왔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비침의 각도, 여기 이 공간 가로획과 비침의 각도를 어떻게 잡아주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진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중심이 여기 이렇게 설정이 되잖아요. 그럼 살짝 옆으로 이렇게 해주고 가늘어졌다가 쫙 긁어주면은 그렇죠. 또 모양이 또 달라졌죠. 네, 이렇게 그냥 자기 스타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일반적으로 어떤 얘기 많이 하죠?
<laughs> 무슨 얘기할지 궁금하시죠? 잠깐 찾으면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생긴 대로 논다 이런 얘기하죠. 자, 그러면 굉장히 좀 비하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글씨 자체에 보면은 서역이인이란 말이 나오는데 생긴 대로 쓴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글씨는 곧 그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방정하고 품격이 있는 글씨를 쓰여진 글씨를 보면은 그 사람이 그렇다라고 옛날에 관리를 뽑을 때 보는 기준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세상이 바뀌었지만은 그 본질은 바뀌지 않겠죠. 자, 이제 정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보는 이런 형태는 많이 봤죠. 그렇죠? 이게 교과서 거니까 구양순. 자, 근데 이 서예술에서는 그렇게 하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형식의 위에 부분 이런 거나, 자, 뭐 형태는 똑같은데 갈고리가 작냐 크냐 또, 예? 각이 졌냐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다르다는 거. 자, 일단 기본은 똑같아요. 어느 걸 보고 쓰셔도 되는데, 자, 한 번 더 해석을 하자는 얘기죠. 자, 저는 머리를 좀 크게 했습니다. 여기서 좀 강조를 할게요. 그리고 점이 떨어뜨렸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근데 굳이 안 떨어뜨리고 한 번에 연결해서 하는 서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또 달라지죠. 이런 식으로. 근데 내가 이게 좀 잘 마음에 안 들고 좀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 맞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런 스타일로 다시 한번 교정을 해서 쓰시면 돼요. 이런 게 여기 보면은 점과 획이 작고 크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크고 여기 가운데를 작게 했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이런 부분에서 전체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주는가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잘 쓰는 글씨, 또박또박 쓰는 글씨, 이게 눈에 예뻐 보인다. 그러면 나는 아직, 요즘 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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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이 이렇게 부르잖아요. 예? 이제 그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초보자들, 요즘 하는 유행어가 그래요. 그러니까 서예니까 이제 서린이라고 <laughs> 얘기해야 되나? 뭐 이렇게. 근데 그 과정을 좀 이렇게 해서 이런 정보도 얻고 실습을 통해서 극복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영상을 어디 가서 좋은 정보를 얻으려고 그냥 이 채널 저 채널 가서 다 봐요. 자, 그러면 특히 초보자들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는 막 혼란이 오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런 경우 많습니다. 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말씀드려요. 그래서 한 가지를 쭉 공부를 하고, 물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내가 이렇게 혼자 독학을 하시든 어쨌든 공부를 하신 상태에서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는 누가 봐줘야죠. 틀린 거를 계속 무한반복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고질이 된다 그러죠. 한쪽으로 이렇게 딱 못이 박혀서 나쁜 습관을 교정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으면 뭐 고치지도 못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알아봤으니까 이제 한자 한자를 보고 이제 옆에 제가 쓴 거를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앞에 활자를 보고 그냥 정직하게 쓴 거랑, 자, 똑같은 글씨이지만은 리듬을 타서 강약 조절을 하고 이런 길이를 조절함으로써 느낌이 다른 글씨가 나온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는 제가 쓰면 이런 스타일의 글씨가 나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의 스타일이 나오겠죠. 추구하는 바가 그렇게 만들어진다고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아주 열성 구독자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laughs> 아무튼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인 관심과 또 참여, 그리고 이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광고 나온다고 스킵하지 마시고 좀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